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저 오늘 우유 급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아이디어가 있다면서요?
네.
네, 어떤 아이디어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?
음...
처음에 받은 상태는 이렇게 스물네 개, 이 학년 이 반 이렇게 나왔네요. 근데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여기 빈통이 있네요.
우유를 먹고 제가 우유를 하나 먹었어요.
네. 네.
여기 우유, 우유가 뻥! 우유가 텅 비어있다고 쳐요.
네.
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.
아, 먹고 나서 빈 각을 거기 자기 모둠에다 넣는 거군요.
네. 이건 일 모듬, 이 모듬, 삼 모듬, 사 모듬, 오 모듬, 육 모듬.
아, 네. 와, 아이디어 좋네요.
이렇게 네 칸씩.
그래서 확인이 가능한가요?
네.
좋습니다. 이따가 그러면 다 채워진 모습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.
네.
네. 안녕.
바이바이. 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저 우유 어떻게 모았어요? 짠, 이렇게 됐네요. 설명 좀 해주세요.
이 모듬, 이, 이 모듬은 이 모듬끼리 하고요.
네.
육 모듬은 육 모듬, 우유팩은 육 모듬이 육 모듬 거를 넣고요.
네.
삼 모듬이 삼 모듬 거를 넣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좋네요.
네.
사, 사 모듬은 다 먹었네요? 어, 최고입니다.
진짜 많이.
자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야, 우리.